안녕하세요. 한국여성경제인티비 안귀옥 변호사입니다. 날씨는 많이 춥지만 우리 자영업을 하시는 사장님들, 이천이십일 년은 with 코로나, 네, 코로나와 함께 우리는 건강하게 사는 그런 기획을 또 해야 됩니다. 오늘 그렇게 또 이천이십일 년을 꿈에 부풀어서 함께 하시고 있는, 어, 저하고 또 같은 모임에서 일하고 있는 전혜숙 대표님 모셨어요. 무슨 사업인지 자기소개 먼저 좀 해주시죠. 네.
네. 안녕하세요. 엘라이프 장박사 사업을 하고 있는 전혜숙입니다.
네, 엘라이프 장박사요.
네.
성이 장씨고 박사님인가요?
다들 그렇게 말,
<laughs> 이게 아, 무슨 내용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장박사는 자, 지금처럼 변호사님께서 질문했듯이 성은 장이고 박사가 이름이냐 그렇게 하시는데 장에 대한 박사, 그러니까 장 환경을 어, 정말 개선을 시켜주는 좋은 제품이에요.
아, 네.
일단은 주원료가 차전자피하고 그리고 치커리, 이고 그리고 조, 수수, 팥 등등 오십오 가지로 만들어진 제품인데 정말 좋아요.
네.
이게 곡물이 들어있어서 저희 밥 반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엘라이프 장박사는 장만 삼십 년을 동안 연구한 회사입니다.
아, 네. 진짜 장박사네요.
네. 네.
<laughs> 아, 네.
<laughs> 그래서, 네, 네,
그 우리 현대인들이 그 이제 이렇게 뭐 육류 섭취가 좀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이제 식이섬유, 그쵸? 예, 부족으로 인해서 이 장 활동이 원활하지 않아서 많은 만병의 근원이 된다 그러는데, 네, 그것을 치유해주는 그런 것 같아요.
네, 네,
그 이 장박사를 먹으면 어떤 효능이 있는지, 예, 그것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일단은 배변 활동이 원활해지고요.
네.
그리고 두 번째는 콜레스테롤 개선이 되고요.
네.
네, 세 번째는 식후 혈당 상승 억제를 해줍니다. 네.
아, 그러니까 뭐 이거 뭐 성인병에는 그냥 만병통치네요.
네, 네.
<laughs> 예. 아, 우리 그 여성 경제인들도 정말 그 사업하시랴, 아, 가정에서 또, 어, 뭐 가정을 돌보랴, 야, 뭐 애들 또 양육하라, 여러 가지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러한 성인병에 많이 노출되기도 하고 많이 지쳐 있는데, 이 장박사를 드시면 아마 이런 성인병에 관한 뭐 아까 뭐 당뇨, 고혈압, <laughs> 콜레스테롤까지 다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. 아까 상품도 갖고 오신 것 같은데 한번 보여주시죠.
네.
네.
여기 상품이 있는데 이거는 하루에 세 포씩 먹었을 때 오 일분이거든요. 그죠?
아, 이거 한 박스가 오 일분이에요?
네, 오 일분이에요.
네. 네.
<laughs>
근데 이건 어떻게 먹는 거예요?
아, 식전에 물 따뜻한 물로 해서 어, 드시고 식사를 하시면 네, 네, 네.
예. 아, 이게 포로 돼 있나 봐요? 아, 그렇군요. 이렇게, 아, 포로 돼, 무슨 뭐, 한약, 무슨 알약 같이 돼 있어요?
네. 네, 이게 환으로 되어 있는데요.
환으로, 네.
네, 이게 물코팅이 돼서 굉장히 넘어가는 것도 부드럽고, 그리고 이게 흡착력, 점성력이 있어서 소장에 있는 껴있는 어, 이물질까지 다 이렇게 제거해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
음. 네. 제가 한의원의 한의 선생님들하고 말씀을 나눠보면 우리가 대장 치료는 쉬운데 소장은 길고 그래서 이거는 검사도 안 되고 어, 힘들다고 하는데 아마 이 장 박사가 그런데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.
네.
오늘 이렇게 좋은 상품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 한국여성경제인TV 많이 응원해 주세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네.